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
귀간조입니다. 후불제 언젠가는 상조 기억해 두셨다가 가족의 임종 전후 장례에 도움이 필요할 때 연락주세요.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 덤핑 신드롬 뭐예요? 덤핑, 말 그대로 밑으로 떨어진다. 뭐가? 먹자마자 대소변이 밑으로 떨어진다는 거예요. 위가 이렇게 있으면 이게 위암 수술하면 위를 잘라내잖아요. 이런 위 절제 수술하면 위가 조그매집니다. 뭐 의사 선생님 말로는 위가 자라난다고는 하시는데 위를 잘라내면 음식물이 여기서 소화되고 흡수되고 뭔가 천천히 흡수가 돼야 되는데 빨리 그냥 배설이 돼 버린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위 절제 수술의 부작용이죠. 그래서 이런 덤핑 신드롬을 막기 위해서, 아니 식당에서 밥 먹는데 오 분에서 삼십 분 안에 그냥 막 배설해버리면 밥 먹는 중간에 화장실 가서 막 싸야 되는 거잖아요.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서 음식물을 저탄수화물 저수분을 먹고 고지방 고단백을 먹으라 했습니다. 어? 탄수화물을 조금 먹어? 우리 입에선 침이 나오죠? 침에는 프티알린이라는 소화효소가 있어요. 뭐 프티알린, 프티알린. 이게 탄수화물을 분해합니다. 입에서부터 분해하니까 얼마나 소화가 빠르겠어요. 그래서 우리 탄수화물 뭐 먹어도 좀 있으면 또 배고프지 않나요? 저 뭐, 뭐 금방 배고프더라고요. 떡볶이 먹어도 좀 이따 또 배고프고, 탄수화물은 <laughs> 금방 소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물 먹으면 바로 더 싸겠죠. 그래서 저수분과 저탄수화물을 먹어라. 근데 지방을 많이 먹어라. 이, 이거 우리 교재에서 특이하지 않나요? 왜 지방을 많이 먹어? 지방은 소화가 좀 느리니까, 쭉쭉 싸지 않으니까 조금이라도 더 몸에 천천히 싸라고 고지방을 슬프게 먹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덤핑 신드롬은 고지방 특이해서 기억해라. 저탄수화물 저수분이다. 그래서 특이해서 국가고시 정말 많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위절제 수술하게 되면은요, 비타민 비십이, 코발라민이 몸에서 흡수가 안 돼요. 이게 부족하면 악성 빈혈이 생기거든요. 이건 국가고시 단골 문제입니다. 뭐 별 다섯 개짜리예요. 이십사 시간 소변 검사 볼게요. 이십사 시간 동안 소변을 쭉 모으는 건데요. 첫 소변을 중간 소변부터 받을까요? 첫 소변을 몽땅 다 버릴까요? 첫 소변을 몽땅 다 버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첫 소변을 한 이십 초 쌌어. 이거 이십 초 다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부터 끝까지 모으는 게 이십사 시간 소변 검사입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모으려면은 중간에 한번 까먹고 안 모으면 어떻게 돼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채뇨중이라는 표시를 달아둬야 됩니다. 이거 보고 화장실 들어갔어. 변기 앞에 채뇨중. 아, 나 이거 오줌 모으고 있었지? 그래서 까먹지 않고 모은다는 거죠. 흘렸으면 처음부터 다시 리셋 어게인이에요. 어, 그래서 <laughs> 까먹지 말고 모아야 된다는 거. 일반적인 소변 검사 할 때 어떻게 합니까? 중간 소변을 받습니다. 우리가 소변을 총 만약에 이십 초를 싼다고 생각해 보자고요.
이십 초에서 뭐 첫 소변, 중간 소변 나눈다고 하면 한 오에서 십 초를 버린다는 얘기예요. 앞에는 이게 뭐 이렇게 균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 이 생식기 부위에 우리가 팬티 이런 데도 다 균이 있으니까 앞에는 조금 버리고 중간 소변 줄기부터 받아낸다. 이게 바로 중간 소변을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첫 소변을 완전히 버리는 거, 이십 초를 싹 다 버리는 것은 이십사 시간 소변 검사고요. 웬만한 소변 검사는요, 첫 소변 한 몇 초만 버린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편마비 대상자 입히는 순서, 벗기는 순서. 뭐 외우면 돼요? 입마건, 벗건. 요것만 기억하세요. 만약에 왼쪽 편마비 환자야. 옷 입힐 때 순서 뭐냐? 그럼 뭐예요? 입힐 때니까 마비된 쪽 먼저, 왼쪽 먼저, 그 다음에 건강한 쪽 먼저, 이렇게 갑니다. 그러니까 입마건 벗건을 쓰고 대입을 하면 돼요. 벗을 때는 어느 쪽 먼저냐? 건강한 쪽이 어디예요? 왼쪽 편마비니까 건강한 쪽 오른쪽, 그 다음에 왼쪽, 이렇게 가는 겁니다. 여러분, 올 직업마. 지팡이 올라갈 때 어떻게 한다고요? 지팡이 건강한 쪽, 마비 쪽. 지마건. 내려갈 때는 지팡이 마비 쪽, 건강한 쪽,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이 정도는 외우셔야 돼요. 올 직업마, 지마건, 입마건, 벗건, 아시겠죠? 양쪽 팔이 다 건강해. 근데 여기다 지금 수액 맞고 있어. 그러면 어느 쪽이 지금 불편해졌어요? 수액 맞는 쪽이 불편해진 거죠. 그런데 이쪽이 편마비 환자야. 이쪽이 편마비 환자야. 그리고 이쪽이 수액 맞고 있어. 그러면 어느 쪽이 더 불편한 쪽이에요? 편마비 쪽이 훨씬 불편한 쪽이에요. 오히려 수액을 맞고 있어도 이때는 양쪽 다 건강한 사람은 수액 맞는 쪽이 불편한 쪽이 될 수는 있지만 편마비가 있다고 한다면 수액은 이쪽은 상대적으로 건강한 쪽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무조건 수액 맞으면 불편한 쪽이 아니고 편마비가 있다면 수액은 상대적으로 건강한 쪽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소화기 사용법, 이 문제는 요양보호사 국가고시에 나왔던 문제인데요. 간호조무사에서도 나올 확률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불이 나면 상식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하면 좋으니까 말씀드립니다. 일단 안전핀을 뽑고요. 그쪽으로 호스를 댑니다. 그리고 여기 손잡이를 움켜 잡은 상태에서 분말을 쏘는 거예요. 뽑고 쏘는 건 알잖아요. 이거 두 개가 헷갈리는 거예요. 그쪽으로 갖다 대고 쥐어 짠다 이거예요. 급성 사구체 신염. 사구체 신염 하면은요, 저염, 저, 저수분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단백식이 우리 교재에는 간신사밖에 없어요. 간, 간성혼수, 신, 신부전 또는 만성신부전, 사, 사구체 신염 환자입니다. 부종 환자나 신부전 환자는 수분과 소금을 줄인다. 수분과 나트륨을 줄인다. 제한한다. 어, 제 친구 유연경이요. 어떻게 한다고요? 보리차 먹고 유동식, 연식, 경식 먹고 일반식 먹었다고 했어요. 수술하고 나서는 요 순서로 먹어라. 보리차 먹고 유연경, 유동식, 연식, 경식 먹어라. 위장수술로 장시간 금식한 환자가 위장운동 회복 후 구강 섭취를 시도할 때 처음 먹는 거 뭐냐? 퍼스트? 차 먹자. 보리차. 이게 바로 직전 국시에 나왔다는 거예요. 보리차 먹고 뭐 먹어? 유연경.
유동식, 연식, 경식, 그리고 일반식 먹는다. 유동식은 뭐예요? 마실 수 있는 음식이죠. 연식은요, 부드러운 음식이요. 경식은 가벼운 식사. 일반식은 그냥 일반적으로 먹을 수 있는 식사입니다. 환자가 먹는 건 아니고 일반 식사이다. 간성혼수 환자에게 저단백 식이를 제공하는 이유는 암모니아 수치를 낮추기 위해서이다. 단백질에서 암모니아가 나옵니다. 그 질소 때문에. 그래서 저단백을 먹어라. 심전도 이케이지 어디서 많이 봤죠? 협심증과 심근경색증 비교할게요. 협심증, 관상동맥이 좁아져서 피가 안 통합니다. 흉통이 있어요. 니트로글리세린 설하투여 혓바닥 밑에 넣으면 삼십 초 이내에 녹아버리죠. 그래서 흉통이 십오 분 이내에 잠잠해진다면 협심증이고요. 니트로글리세린 먹었는데 효과가 없어. 삼십 분 동안 너무 아파. 죽겠어. 이런 경우는 응급실 가야 돼요. 그래서 절대 안정하고요. vital 재겠죠? 심전도를 모니터링합니다. 지금 심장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모르핀을 아이엠 하나요? 아이브이 하나요? 아이브이 합니다. 정맥으로 투여해서 통증도 감소시키고요. 이 엉덩이 주사나 근육 주사로 하게 되면은 이게 어떤 진단에 대해서 혼돈이 올 수 있대요. 그래서 아이브이로 한다는 거. 우리는 아프니까 빨리 효과 보기 위해서 정근피경, 정맥주사 놓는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정맥주사가 제일 약발이 빠르다. 그 다음에 근육주사, 피하주사, 경구, 입으로 먹는 게 제일 느리다는 거죠. 오케이? 마지막 장입니다. 농흉 환자 고름이 질질 나온다고 한다면 그 아픈 쪽이 아래로 가게 된다는 거. 마스크 막 이 뒤에 이게 뭔가 압력이 있다. 귀 뒤에다가 뭔가 덧대준다. 솜 같은 거, 거즈 같은 거 덧대준다. 의식이 있는 사람의 하임리히법은 뒤에서 쿡쿡쿡쿡, 의식이 없으면 똑바로 눕히고 고개를 옆으로 돌린 상태에서 명치와 배꼽 주위 똑같은 그 부위를 콕콕콕콕 올려준다. 고혈압 중요한 식이요법은 저염 저지방이라는 거. 섭취량과 배설량, 어, 정상적인 대변, 배설량 포함되지 않는다는 거 기억하시죠? 마약은 이중 잠금 장치를 한다. 덤핑 신드롬 뭐예요? 덤핑, 말 그대로 밑으로 떨어진다. 뭐가? 먹자마자 대소변이 밑으로 떨어진다는 거예요. 위가 이렇게 있으면 이게 위암 수술하면 위를 잘라내잖아요. 이런 위 절제 수술하면 위가 조그매집니다. 뭐 의사 선생님 말로는 위가 자라난다고는 하시는데 위를 잘라내면 음식물이 여기서 소화되고 흡수되고 뭔가 천천히 흡수가 돼야 되는데 빨리 그냥 배설이 돼 버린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위 절제 수술의 부작용이죠. 그래서 이런 덤핑 신드롬을 막기 위해서, 아니 식당에서 밥 먹는데 오 분에서 삼십 분 안에 그냥 막 배설해버리면 밥 먹는 중간에 화장실 가서 막 싸야 되는 거잖아요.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서 음식물을 저탄수화물 저수분을 먹고 고지방 고단백을 먹으라 했습니다. 어? 탄수화물을 조금 먹어? 우리 입에선 침이 나오죠? 침에는 프티알린이라는 소화효소가 있어요. 뭐 프티알린, 프티알린.
이게 탄수화물을 분해합니다. 입에서부터 분해하니까 얼마나 소화가 빠르겠어요. 그래서 우리 탄수화물 뭐 먹어도 좀 있으면 또 배고프지 않나요? 저 뭐, 뭐 금방 배고프더라고요. 떡볶이 먹어도 좀 이따 또 배고프고. 탄수화물은 <laughs> 금방 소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물 먹으면 바로 더 싸겠죠. 그래서 저수분과 저탄수화물을 먹어라. 근데 지방을 많이 먹어라. 이, 이거 우리 교재에서 특이하지 않나요? 왜 지방을 많이 먹어? 지방은 소화가 좀 느리니까 쭉쭉 싸지 않으니까 조금이라도 더 몸에 천천히 싸라고 고지방을 슬프게 먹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덤핑 신드롬은 고지방 특이해서 기억해라. 저탄수화물 저수분이다. 그래서 특이해서 국가고시 정말 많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위절제 수술하게 되면은요, 비타민 비십이, 코발라민이 몸에서 흡수가 안 돼요. 이게 부족하면 악성 빈혈이 생기거든요. 이건 국가고시 단골 문제입니다. 뭐 별 다섯 개짜리예요. 이십사 시간 소변 검사 볼게요. 이십사 시간 동안 소변을 쭉 모으는 건데요. 첫 소변을 중간 소변부터 받을까요? 첫 소변을 몽땅 다 버릴까요? 첫 소변을 몽땅 다 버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첫 소변을 한 이십 초 쌌어. 이거 이십 초 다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부터 끝까지 모으는 게 이십사 시간 소변 검사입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모으려면은 중간에 한번 까먹고 안 모으면 어떻게 돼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채뇨중이라는 표시를 달아둬야 됩니다. 이거 보고 화장실 들어갔어. 변기 앞에 채뇨중. 아, 나 이거 오줌 모으고 있었지? 그래서 까먹지 않고 모은다는 거죠. 흘렸으면 처음부터 다시 리셋 어게인이에요. 어, 그래서 <laughs> 까먹지 말고 모아야 된다는 거. 일반적인 소변 검사 할 때 어떻게 합니까? 중간 소변을 받습니다. 우리가 소변을 총 만약에 이십 초를 싼다고 생각해 보자고요. 이십 초에서 뭐 첫 소변, 중간 소변 나눈다고 하면 한 오에서 십 초를 버린다는 얘기예요. 앞에는 이게 뭐 이렇게 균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 이 생식기 부위에 우리가 팬티 이런 데도 다 균이 있으니까 앞에는 조금 버리고 중간 소변 줄기부터 받아낸다. 이게 바로 중간 소변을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첫 소변을 완전히 버리는 거, 이십 초를 싹 다 버리는 것은 이십사 시간 소변 검사고요. 웬만한 소변 검사는요, 첫 소변 한 몇 초만 버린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편마비 대상자 입히는 순서, 벗기는 순서. 뭐 외우면 돼요? 입마건, 벗건. 요것만 기억하세요. 만약에 왼쪽 편마비 환자야. 옷 입힐 때 순서 뭐냐? 그럼 뭐예요? 입힐 때니까 마비된 쪽 먼저, 왼쪽 먼저, 그 다음에 건강한 쪽 먼저, 이렇게 갑니다. 그러니까 입마건, 벗건을 쓰고 대입을 하면 돼요. 벗을 때는 어느 쪽 먼저냐? 건강한 쪽이 어디예요? 왼쪽 편마비니까 건강한 쪽 오른쪽, 그 다음에 왼쪽, 이렇게 가는 겁니다. 여러분, 올 직엄마. 지팡이 올라갈 때 어떻게 한다고요? 지팡이 건강한 쪽, 마비 쪽. 지마건. 내려갈 때는 지팡이 마비 쪽, 건강한 쪽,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이 정도는 외우셔야 돼요. 올 직엄마, 지마건, 입마건, 벗건, 아시겠죠? 양쪽 팔이 다 건강해. 근데 여기다 지금 수액 맞고 있어. 그러면 어느 쪽이 지금 불편해졌어요? 수액 맞는 쪽이 불편해진 거죠. 그런데 이쪽이 편마비 환자야. 이쪽이 편마비 환자야. 그리고 이쪽이 수액 맞고 있어. 그러면 어느 쪽이 더 불편한 쪽이에요? 편마비 쪽이 훨씬 불편한 쪽이에요. 오히려 수액을 맞고 있어도 이때는 양쪽 다 건강한 사람은 수액 맞는 쪽이 불편한 쪽이 될 수는 있지만 편마비가 있다고 한다면 수액은 이쪽은 상대적으로 건강한 쪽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무조건 수액 맞으면 불편한 쪽이 아니고 뭐 편마비가 있다면 수액은 상대적으로 건강한 쪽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소화기 사용법, 이 문제는 요양보호사 국가고시에 나왔던 문제인데요. 간호조무사에서도 나올 확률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불이 나면 상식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하면 좋으니까 말씀드립니다. 일단 안전핀을 뽑고요. 그쪽으로 호스를 댑니다. 그리고 여기 손잡이를 움켜 잡은 상태에서 분말을 쏘는 거예요. 뽑고 쏘는 건 알잖아요. 이거 두 개가 헷갈리는 거예요. 그쪽으로 갖다 대고 쥐어 짠다 이거예요. 급성 사구체 신염. 사구체 신염 하면은요, 저염, 저, 저수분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단백식이 우리 교재에는 간신사밖에 없어요. 간, 간성혼수, 신, 신부전 또는 만성 신부전, 사, 사구체 신염 환자입니다. 부종 환자나 신부전 환자는 수분과 소금을 줄인다. 수분과 나트륨을 줄인다. 제한한다. 어, 제 친구 유연경이요. 어떻게 한다고요? 보리차 먹고 유동식, 연식, 경식 먹고 일반식 먹었다고 했어요. 수술하고 나서는 요 순서로 먹어라. 보리차 먹고 유연경, 유동식, 연식, 경식 먹어라. 위장수술로 장시간 금식한 환자가 위장운동 회복 후 구강 섭취를 시도할 때 처음 먹는 거 뭐냐? 퍼스트? 차 먹자. 보리차. 이게 바로 직전 국시에 나왔다는 거예요. 보리차 먹고 뭐 먹어? 유연경. 유동식, 연식, 경식, 그리고 일반식 먹는다. 유동식은 뭐예요? 마실 수 있는 음식이죠. 연식은요, 부드러운 음식이요. 경식은 가벼운 식사. 일반식은 그냥 일반적으로 먹을 수 있는 식사입니다. 환자가 먹는 건 아니고 일반 식사이다. 간성혼수 환자에게 저단백 식이를 제공하는 이유는 암모니아 수치를 낮추기 위해서이다. 단백질에서 암모니아가 나옵니다. 그 질소 때문에. 그래서 저단백을 먹어라. 심전도 이케이지 어디서 많이 봤죠? 협심증과 심근경색증 비교할게요. 협심증, 관상동맥이 좁아져서 피가 안 통합니다. 흉통이 있어요. 니트로글리세린 설하투여 혓바닥 밑에 넣으면 삼십 초 이내에 녹아버리죠. 그래서 흉통이 십오 분 이내에 잠잠해진다면 협심증이고요. 니트로글리세린 먹었는데 효과가 없어. 삼십 분 동안 너무 아파. 죽겠어. 이런 경우는 응급실 가야 돼요. 그래서 절대 안정하고요. vital 재겠죠? 심전도를 모니터링합니다. 지금 심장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모르핀을 아이엠 하나요? 아이브이 하나요? 아이브이 합니다. 정맥으로 투여해서 통증도 감소시키고요. 이 엉덩이 주사나 근육 주사로 하게 되면은 이게 어떤 진단에 대해서 혼돈이 올 수 있대요. 그래서 아이브이로 한다는 거. 우리는 아프니까 빨리 효과 보기 위해서 정근피경, 정맥주사 놓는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정맥주사가 제일 약발이 빠르다. 그 다음에 근육주사, 피하주사, 경구, 입으로 먹는 게 제일 느리다는 거죠. 오케이?
마지막 장입니다. 농흉 환자 고름이 질질 나온다고 한다면 그 아픈 쪽이 아래로 가게 된다는 거. 마스크 막 이 뒤에 이게 뭔가 압력이 있다. 귀 뒤에다가 뭔가 덧대준다. 솜 같은 거 거즈 같은 거 덧대준다. 의식이 있는 사람의 하임리히법은 뒤에서 쿡쿡쿡쿡, 의식이 없으면 똑바로 눕히고 고개를 옆으로 돌린 상태에서 명치와 배꼽 주위 똑같은 그 부위를 콕콕콕콕 올려준다. 고혈압 중요한 식이요법은 저염 저지방이라는 거. 섭취량과 배설량, 어, 정상적인 대변 배설량 포함되지 않는다는 거 기억하시죠? 마약은 이중 잠금 장치를 한다. 덤핑 신드롬 뭐예요? 덤핑 말 그대로 밑으로 떨어진다. 뭐가? 먹자마자 대소변이 밑으로 떨어진다는 거예요. 위가 이렇게 있으면 이게 위암 수술하면 위를 잘라내잖아요. 이런 위 절제 수술하면 위가 조그매집니다. 뭐 의사 선생님 말로는 위가 자라난다고는 하시는데 위를 잘라내면 음식물이 여기서 소화되고 흡수되고 뭔가 천천히 흡수가 돼야 되는데 빨리 그냥 배설이 돼 버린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위 절제 수술의 부작용이죠. 그래서 이런 덤핑 신드롬을 막기 위해서, 아니 식당에서 밥 먹는데 오 분에서 삼십 분 안에 그냥 막 배설해버리면 밥 먹는 중간에 화장실 가서 막 싸야 되는 거잖아요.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서 음식물을 저탄수화물 저수분을 먹고 고지방 고단백을 먹으라 했습니다. 어? 탄수화물을 조금 먹어? 우리 입에선 침이 나오죠? 침에는 프티알린이라는 소화효소가 있어요. 뭐 프티알린, 프티알린. 이게 탄수화물을 분해합니다. 입에서부터 분해하니까 얼마나 소화가 빠르겠어요. 그래서 우리 탄수화물 뭐 먹어도 좀 있으면 또 배고프지 않나요? 저 뭐, 뭐 금방 배고프더라고요. 떡볶이 먹어도 좀 이따 또 배고프고, 탄수화물은 <laughs> 금방 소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물 먹으면 바로 더 싸겠죠. 그래서 저수분과 저탄수화물을 먹어라. 근데 지방을 많이 먹어라. 이, 이거 우리 교재에서 특이하지 않나요? 왜 지방을 많이 먹어? 지방은 소화가 좀 느리니까 쭉쭉 싸지 않으니까 조금이라도 더 몸에 천천히 싸라고 고지방을 슬프게 먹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덤핑 신드롬은 고지방 특이해서 기억해라. 저탄수화물 저수분이다. 그래서 특이해서 국가고시 정말 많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위절제 수술하게 되면은요, 비타민 비십이, 코발라민이 몸에서 흡수가 안 돼요. 이게 부족하면 악성 빈혈이 생기거든요. 이건 국가고시 단골 문제입니다. 뭐 별 다섯 개짜리예요. 이십사 시간 소변 검사 볼게요. 이십사 시간 동안 소변을 쭉 모으는 건데요. 첫 소변을 중간 소변부터 받을까요? 첫 소변을 몽땅 다 버릴까요? 첫 소변을 몽땅 다 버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첫 소변을 한 이십 초 쌌어. 이거 이십 초 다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부터 끝까지 모으는 게 이십사 시간 소변 검사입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모으려면은 중간에 한번 까먹고 안 모으면 어떻게 돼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채뇨중이라는 표시를 달아둬야 됩니다. 이거 보고 화장실 들어갔어. 변기 앞에 채뇨중. 아, 나 이거 오줌 모으고 있었지? 그래서 까먹지 않고 모은다는 거죠. 흘렸으면 처음부터 다시 리셋 어게인이에요. 어, 그래서 <laughs> 까먹지 말고 모아야 된다는 거. 일반적인 소변 검사 할 때 어떻게 합니까? 중간 소변을 받습니다. 우리가 소변을 총 만약에 이십 초를 싼다고 생각해 보자고요. 이십 초에서 첫 소변, 중간 소변 나눈다고 하면 한 오에서 십 초를 버린다는 얘기예요. 앞에는 이게 뭐 이렇게 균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 이 생식기 부위에 우리가 팬티 이런 데도 다 균이 있으니까 앞에는 조금 버리고 중간 소변 줄기부터 받아낸다. 이게 바로 중간 소변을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첫 소변을 완전히 버리는 거, 이십 초를 싹 다 버리는 것은 이십사 시간 소변 검사고요. 웬만한 소변 검사는요, 첫 소변 한 몇 초만 버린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편마비 대상자 입히는 순서, 벗기는 순서. 뭐 외우면 돼요? 입마건, 벗건. 요것만 기억하세요. 만약에 왼쪽 편마비 환자야, 옷 입힐 때 순서 뭐냐? 그럼 뭐예요? 입힐 때니까 마비된 쪽 먼저, 왼쪽 먼저, 그 다음에 건강한 쪽 먼저, 이렇게 갑니다. 그러니까 입마건, 벗건을 쓰고 대입을 하면 돼요. 벗을 때는 어느 쪽 먼저냐? 건강한 쪽이 어디예요? 왼쪽 편마비니까 건강한 쪽 오른쪽, 그 다음에 왼쪽, 이렇게 가는 겁니다. 여러분, 올 직업마. 지팡이 올라갈 때 어떻게 한다고요? 지팡이 건강한 쪽, 마비 쪽. 지마건. 내려갈 때는 지팡이 마비 쪽, 건강한 쪽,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이 정도는 외우셔야 돼요. 올 직업마, 지마건, 입마건, 벗건, 아시겠죠? 양쪽 팔이 다 건강해. 근데 여기다 지금 수액 맞고 있어. 그러면 어느 쪽이 지금 불편해졌어요? 수액 맞는 쪽이 불편해진 거죠. 그런데 이쪽이 편마비 환자야. 이쪽이 편마비 환자야. 그리고 이쪽이 수액 맞고 있어. 그러면 어느 쪽이 더 불편한 쪽이에요? 편마비 쪽이 훨씬 불편한 쪽이에요. 오히려 수액을 맞고 있어도 이때는 양쪽 다 건강한 사람은 수액 맞는 쪽이 불편한 쪽이 될 수는 있지만 편마비가 있다고 한다면 수액은 이쪽은 상대적으로 건강한 쪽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무조건 수액 맞으면 불편한 쪽이 아니고 편마비가 있다면 수액은 상대적으로 건강한 쪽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소화기 사용법, 이 문제는 요양보호사 국가고시에 나왔던 문제인데요. 간호조무사에서도 나올 확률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불이 나면 상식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하면 좋으니까 말씀드립니다. 일단 안전핀을 뽑고요. 그쪽으로 호스를 댑니다. 그리고 여기 손잡이를 움켜 잡은 상태에서 분말을 쏘는 거예요. 뽑고 쏘는 건 알잖아요. 이거 두 개가 헷갈리는 거예요. 그쪽으로 갖다 대고 쥐어짠다 이거예요. 급성 사구체 신염. 사구체 신염 하면은요, 저염, 저, 저수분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단백식이 우리 교재에는 간신사밖에 없어요. 간, 간성혼수, 신, 신부전 또는 만성신부전, 사, 사구체 신염 환자입니다. 부종 환자나 신부전 환자는 수분과 소금을 줄인다. 수분과 나트륨을 줄인다. 제한한다. 어, 제 친구 유연경이요. 어떻게 한다고요? 보리차 먹고 유동식, 연식, 경식 먹고 일반식 먹었다고 했어요. 수술하고 나서는 요 순서로 먹어라. 보리차 먹고 유연경, 유동식, 연식, 경식 먹어라. 위장수술로 장시간 금식한 환자가 위장운동 회복 후 구강 섭취를 시도할 때 처음 먹는 거 뭐냐? 퍼스트? 차 먹자. 보리차. 이게 바로 직전 국시에 나왔다는 거예요. 보리차 먹고 뭐 먹어? 유연경.
유동식, 연식, 경식, 그리고 일반식 먹는다. 유동식은 뭐예요? 마실 수 있는 음식이죠. 연식은요, 부드러운 음식이요. 경식은 가벼운 식사. 일반식은 그냥 일반적으로 먹을 수 있는 식사입니다. 환자가 먹는 건 아니고 일반 식사이다. 간성혼수 환자에게 저단백 식이를 제공하는 이유는 암모니아 수치를 낮추기 위해서이다. 단백질에서 암모니아가 나옵니다. 그 질소 때문에. 그래서 저단백을 먹어라. 심전도 이케이지 어디서 많이 봤죠? 협심증과 심근경색증 비교할게요. 협심증, 관상동맥이 좁아져서 피가 안 통합니다. 흉통이 있어요. 니트로글리세린 설하투여 혓바닥 밑에 넣으면 삼십 초 이내에 녹아버리죠. 그래서 흉통이 십오 분 이내에 잠잠해진다면 협심증이고요. 니트로글리세린 먹었는데 효과가 없어. 삼십 분 동안 너무 아파. 죽겠어. 이런 경우는 응급실 가야 돼요. 그래서 절대 안정하고요. vital 재겠죠? 심전도를 모니터링합니다. 지금 심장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모르핀을 아이엠 하나요? 아이브이 하나요? 아이브이 합니다. 정맥으로 투여해서 통증도 감소시키고요. 이 엉덩이 주사나 근육 주사로 하게 되면은 이게 어떤 진단에 대해서 혼돈이 올 수 있대요. 그래서 아이브이로 한다는 거. 우리는 아프니까 빨리 효과 보기 위해서 정근피경, 정맥주사 놓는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정맥주사가 제일 약발이 빠르다. 그 다음에 근육주사, 피하주사, 경구, 입으로 먹는 게 제일 느리다는 거죠. 오케이? 마지막 장입니다. 농흉 환자 고름이 질질 나온다고 한다면 그 아픈 쪽이 아래로 가게 된다는 거. 마스크 막 이 뒤에 이게 뭔가 압력이 있다. 귀 뒤에다가 뭔가 덧대준다. 솜 같은 거, 거즈 같은 거 덧대준다. 의식이 있는 사람의 하임리히법은 뒤에서 쿡쿡쿡쿡, 의식이 없으면 똑바로 눕히고 고개를 옆으로 돌린 상태에서 명치와 배꼽 주위 똑같은 그 부위를 콕콕콕콕 올려준다. 고혈압 중요한 식이요법은 저염 저지방이라는 거. 섭취량과 배설량, 어, 정상적인 대변, 배설량 포함되지 않는다는 거 기억하시죠? 마약은 이중 잠금 장치를 한다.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
귀간조입니다. 후불제 언젠가는 상조 기억해 두셨다가 가족의 임종 전후 장례에 도움이 필요할 때 연락주세요.